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오늘은 시편 백삼십 편 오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말씀까지 말씀을 봅니다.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아멘. 자, 시편 백사십 편 어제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있는 말씀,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는 그런 모습이고 또 그 안에서 내 죄악이 다 씻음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제는 오 절부터 말씀 보면은 그 기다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데 그 기다림이 어느 정도냐면, 아, 본문의 표현의 말씀 보면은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하다는 그런 어떤 간절한 마음으로서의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그런 모습으로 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어느 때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까? 어느 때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오늘도 내가 깊은 수렁에 있지만 하나님의 손길이 나와 함께 있길 원하고, 또 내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속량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런 간절한 마음. 어떻게 보면 매 순간순간 그럴 수 있지만 어, 좀 간절할 때가 있죠. 아, 이때는 또는 시간을 정해놓으면 그때는 정말 하나님이 뭔가 나에게 좀 역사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모습들이요. 자, 여러분, 바로 그런 마음이 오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여러분, 이 기다림에 반복적으로 되어지는데 그 기다림이 어느 정도냐면 아, 인내의 기다림입니다. 그 기다림은 나를 괴롭히고 나를 수렁에 빠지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대적들이 멸망하기를 기다리는 마음의 기다림. 그러니까 환난당한 자들은 빨리 그 환난이 끝났으면 좋겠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빨리 물러갔으면 좋겠고, 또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이런 이런 기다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좀 제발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이런.
그런 기다림으로써 나 곧 내 영혼을 여호와를 기다리는 그 손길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손길을 간절히 바라는. 그리고 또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데 이 바라 이 주의 말씀은 다바르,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런 것들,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현장을 야할 짧은 시간에 빨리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적이 빨리 물러가기를 원하고 빨리 끝나기를 원하는데 그거는 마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빨리 끝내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어떻게 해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대적이 물러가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문제가 해결되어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런 마음은 뭐 저나 여러분이나 아마 똑같아요. 하나님 빨리 문제가 해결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그런 마음 한, 그런 한 구석이 바로 이 표현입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 어떻게 타고요? 악한 자가 멸망하고 나를 시험하는 자가 멸망하고 그리고 주의 말씀대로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럼 여러분 매일매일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 아니겠어요? 저 매일매일 기도하는 내용이 이 마음인 것 같아요. 자, 근데 그 마음이 어느 정도냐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이 마음은, 여러분 빨리 아침에 나가서 파수꾼이 이제 야 사냥을 하고, 그죠? 빨리 이제 기쁘게 돌아와야지, 이런 마음이에요. 빨리 아침을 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내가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물러가기를 원하고 또 내 영혼의 주를 더 기다린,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다. 그러니까 파수꾼이 기쁜 마음으로 막 아침을 기다려서 사냥해 나가는 그런 마음보다도 나는 지금 한참 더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저 사람이 원하는 것보다 내 원하는 게 훨씬 더 크다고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죠. 그래서 내 사모하는 마음이 전을 삼킬 만큼, 내 사모하는 마음이 모든 걸 삼킬 만큼 간절한 그런 모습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뭐 저도 뭐 그렇죠. 지금 어제는 제가 지금 우리 그 우리 tax 문제 있잖아요. 그걸 해결하면서 변호사랑 기, 기다리면서 또 제가 우리 그 아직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뉴저지 상원의원한테도 내가 편지를 보냈어요. 근데 우리는 빨리빨리 좀 이렇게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기다, 그런 기다림, 아, 좀 어떻게 좀 연락 좀 하지. 우리 변호사는, 우리 변호사는 아직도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나한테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아, 그럼 빨리 연락 좀 주었으면 좋겠는데. 뭐 그것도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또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나는 개인의 일이지만 그분은 또 많은 일을 하시는 분이니까. 아, 이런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너나 할 것 없이 빨리 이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그러니까 그 기다림이 점점점 사무치는데 이 기다림은 하나님의 손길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근데 여러분, 이것도 사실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앞, 앞을 보든 뒤를 보든 내 마음만큼 빨리 진행되어지는 게 사실 없잖아요. 또 내가 어떤 것을 결정한다고 해서 또 되어지는 것이 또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는 매 순간 기다리면서 주의 뜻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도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기다림 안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소망이 있어요. 절망이 아니고 소망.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매일매일 나가는 거예요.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가 더합니다. 그러니 그 간절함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간절함이, 우리 임마누엘의 간절함이, 또 아픔을 이겨나가고 또 수술한 자가 회복되는 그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립니다. 자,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을 풍성한 속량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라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리고 그 바라봄은 어떤 뭐냐면 그의 인자하심과 그의 풍성함이 우리 안에 충만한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자유를 주시는 거예요. 구별. 여기서 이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 신학적으로 말하면 속전을 내는 거고, 인간적으로 말하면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에서의 자유로움, 아픔에서의 자유로움, 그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을 때에 우리 마음속에 느껴지는 평안함, 이 다 포함되어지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믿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어느 때 우리는 이런 마음을 편안하게 가질 수 있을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게, 제가 이렇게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이렇게 이루어지는 손길을 보고 듣는 게 가장 편안한 것 같아요. 무엇이 이렇게 됐다. 예를 들어서 물이 새던 곳이 물이 안 샌다. 그러면 아, 감사하잖아요. 아, 이제 안 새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셨구나. 이런 거죠. 이렇게 그런 마음의 평안함이 주님의 손길 안에 이루어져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받고 살아갈 때 내 마음에 평강이 있어요. 더 나빠지지 아니하고 순간순간마다 하루하루가 다르게 달라지는, 회복되어져 가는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고쳐주심과 형통케 해주시는 이 손길이 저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안에서 매일매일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픈 자들도 하루아침에 일어나면 조금 더 좋아지고, 또 하루 자고 나면 또 더 좋아지고, 그래서 회복의 손길이 빨라지는 거예요. 그런 말을 들을 때도 저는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이 빨리 움직여 주시는구나.
여러분, 우리의 오늘 교회가 또 여러분들의 믿음의 어떤 변화의 모습이 또 형통한 모습이 매일 이렇게 하나님과 나와 이렇게 교제하면서 아주 아주 예민하게 교제하면서 저는 가기를 저는 바랍니다. 느슨하게 가는 것보다 저는 좀 이렇게 빨리빨리 응답받고 빨리빨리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고 느끼고 깨닫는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 안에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 안에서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여러분 이 모든 죄악은 인생 어떻게 보면 전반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속량 구별하는 거죠. 우리 인생에 살아가면서 얻어지는 많은 일들. 어제도 어느 목사님 부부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왜 우리는 자꾸 잊어버리고 또 못하고 또 안 되는 걸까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이 뭔가 하나를 바꾸려면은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런 운동 선수들도요, 어떤 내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쓰던 것을 바꾸면은 새로운 것에 다시 익숙하게 몸을 맞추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우리 몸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 마음이 죄악권 가운데서 떠오르는 어떤 시험의 과정에서 막 이렇게 있다가 새로운 곳에, 그죠? 소망이 있고 새로운 곳으로 나아가려면은 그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그 시간이 긍정적인 마음이어야 돼요. 주님의 손길에 의지하는 마음이어야 돼요. 묘하게 세상 것은 쉽게 물드는데 하나님 것은 쉽게 되질 않아. 의를 따라가는 데는 쉽지 않아. 어려워요. 그러나 죄를 짓는 데는 너무 쉬워. 그래서 그 목사님 얘기하면서, 아, 우리 인간들은 왜 이렇게 사람들은 잘 안 될까? 이런 말을. 그러니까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가도 금방 부정적인 생각으로 바뀌어요. 여러분, 이게 죄의 굴레라고 하는 것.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현장이죠. 그러니 우리가 죄의 속량에서 속량에서 속량됐다는, 속량받았다는 얘기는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걸 이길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줬는데 우리는 자꾸 그 이길 수 있는 힘을 사용하지 않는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임마누엘교회는요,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이렇게 잘라나가는, 커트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매 시간들이 되기를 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게 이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하나님이 속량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믿음의 마음을 갖고 우리가 매일매일 나가는 거예요. 아, 오늘은 어떤 일이 좋을까? 아, 오늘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사람들의 말 속에서도 우리는 긍정적인 모습을 찾아가는 거예요.
오늘 이제 이 시편 말씀을 제가 오늘 마치면서 저는 많은 교훈의 말씀들을 제, 제 나름대로 들었습니다. 아, 이 말씀들은 정말 우리가 매 순간순간 많은 사람들이 자의 삶의 환경에서 느끼고 깨달은 것들을 고백하는 거였구나. 이거는 곧 내 삶의 현장이었어요. 저는 그렇게 여러분 느꼈어요. 아, 이 말씀은 오늘 내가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의 현장이었구나. 그 안에서 내가 말씀으로 교훈을 얻고 말씀을 붙들고 막 몸부림치고 또 말씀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막 열심히 달려가고 뒤로 물러가지 않기 위해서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서 폭풍을 마주치기도 하고, 그죠? 그러면서 우리가 뚫고 나가는 거잖아요. 거기에 지지 않고 환경에 지지 않고. 전 여러분의 삶의 환경이 저마다 다 다르죠. 자, 그 환경을 말씀을 의지하는 가운데 뚫고 나아가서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여러분 십자가 군병 우리 말께 되기를 이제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말씀으로 교훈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제자로 삼아주신 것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들었고 배웠고 마음에 새겼사오니 주여 이제 어느 상황 어느 곳에서도 믿음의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의 손길들을 형통케 하여 주시고 연약한 자들을 강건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살아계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의 복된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가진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장로님을 비롯해서 어린 생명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돕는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강건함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영광과 찬양을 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